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강 순서로 행정사 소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청. 예, 소청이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뭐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소청은 공무원 근무와 관련되는 하나의 징계에 대한 구제입니다. 징계. 징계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공무원은 뭐 상당히 종류 많죠. 많은데 우선 그 위법 부당, 징계에 대해서 위법 부당한 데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구제를 받을 것이냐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소청입니다. 그래서 우선 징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징계의 종류. 자, 징계의 종류는 경찰 공무원은 조금 다르죠. 일반 공무원보다. 그래서 우선 일반 공무원을 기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징계 종류가 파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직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감봉이라는 게 있고, 이제 견책이라는 게 있죠. 예. 그래서 일단 징계 종류가 이렇게 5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경찰 공무원은 요 사이에 강등이라는 게 하나 있죠. 강등. 예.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공무원법하고 경찰공무원법은 다르죠. 국가공무원법은 징계 종류가 5가지가 있지만 경찰공무원법은 강등이라는 게 있죠. 계급이 내려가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파면부터 정직까지를 중징계라 그럽니다. 중징계. 그 다음에 감봉부터 견책까지를 경징계라고 합니다. 경징계. 그래서 이렇게 다만 우리가 파면과 해임 요거는 신분을 박탈하죠. 예. 쉽게 말하면 잘라버린다 이 말이에요. 파면과 해임은 잘리는 겁니다. 박탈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각한 거죠. 직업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나머지 징계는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런 징계를 근무하다 보면 우리가 당할 수 있죠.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 있는 거고, 물론 뭐 큰 잘못을 했다 그러면 일단 뭐 파면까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파면이 되면은 퇴직금도 2분의 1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심각한 거죠. 파면은 퇴직금이 2분의 1로 제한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격을 봅시다. 징계의 종류는 이제 막 방금 말씀드렸고, 성격이 이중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징계는 공무원 징계, 즉 공무원은 이중적인 처벌을 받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징계도 받지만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왜냐? 징계는 공무원법상으로 받는 것이고 형사처벌은 형법이라든가 기타 특별법으로 받는 거죠. 그래서 법의 제재 근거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중적인 처벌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그래서 공무원은 형사처벌도 받고 징계도 받는다는 거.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요? 공무원이 뇌물을 받았다고 칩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뇌물을 받으면 징계도 되지만 형사처벌도 받죠. 형법상 수뢰죄로 뭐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공무원은 이중적인 처벌을 받는다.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다만 이것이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어긋나는 건 아니다. 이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제일 중요한 게 절차죠. 징계를 받았더라도 우리가 절차가 있죠. 그래서 일단 제가 절차는 이쪽에다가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징계를 받죠. 그러면 파면, 해임, 정직, 감봉, 견책 중에서 징계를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위법하냐, 부당하냐, 뭐 징계를 받고 아무런 이의가 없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거죠. 징계를 받았는데 좀 불만이다. 그렇죠. 있을 수 있죠. 징계 자체가 위법적으로 적법 절차를 거치지 않고 징계를 했다든지 아니면 부당하다든지 그러면 바로 우리는 소청을 제기할 수 있죠. 요 소청이 행정심판의 성격이 있는 겁니다. 잘 보시면 징계를 받은 사람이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이렇게 바로 행정소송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요거는 이제 법원에다 하는 거죠. 요거는 법원에다 하는 건데 요 행정법원에다가 바로 할 수 있느냐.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공무원은 행정소송을 바로 할 수 없고 일단은 자기의 징계에 대해서 행정소송 전에 행정심판을 꼭 받아봐야 됩니다. 이의 신청을 한다면. 그래서 일단 이거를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거. 요거를 우리는 전치주의라 그럽니다. 전치주의. 그래서 일단 여기서 최대한 싸워봐야 됩니다. 싸워보고 여기에서도 불만이 있다. 여기에서도 만약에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러면 행정소송을 하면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행정심판의 소청이죠.
요 소청 제기를 하려면 처분 사유서라는 게 있습니다. 요 이제 원처분청에서 저 처분 사유 설명서를 보낸 시점부터 30일 이내, 요거는 30일 이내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청심사 결정을 해서 하기로 소청심사위원회에서 결정해서 소청을 하기로 결정을 통보를 해줍니다. 요 통보는 90일 이내 통보를 해줍니다. 어디에서 해준다고요? 소청심사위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소청심사위원회에다가 징계를 받은 사람이 억울하다고 소청심사위원회에다가 소청을 걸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소청심사위원회는 소속이 인사혁신처 소속입니다. 각 기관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징계받은 것에 대해서 나름대로 정상참작이라든가 등등, 예, 받고 싶으면 바로 여기서 제기를 하면 된다. 그렇죠? 충분하게 뭘 제기하겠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가장 중요해요. 정상참작을 받느냐, 정상참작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나는 그런 일이 없다. 유무죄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징계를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상참작을 받아서 징계가 감경되는 게 가장 큰 목적이다. 그래서 이런 거를 바로 개인이 작성하면 아무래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맞죠? 예, 그런 거를 행정사인 전문가가 작성을 해줘야 된다. 왜냐하면 옛말에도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이런 말 있잖아요. 본인이 당사자가 이 행정소청, 행정심판서를 제대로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징계를 받으면. 그래서 전문가인 바로 행정사가 작성을 해준다. 뭘 작성해 주겠어요? 그렇죠? 이 사람이 그동안에 성실하게 근무를 했고, 그 다음에 표창 받은 거 있다든지, 또 노부모를 모시고 생계가 어렵다든지, 또 뭐 그 당시에 잘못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시츄에이션이 있다든지, 이런 걸 갖다가 또 이분이 평소에 봉사를 많이 했다든지, 이런 걸 충분하게 서술을 해서 행정심판서를 작성하면 행정심판 소청에서 반드시 감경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여기서 이제 행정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절실하다. 물론 변호사를 찾아갈 수도 있지만 변호사는 민사사건이나 형사사건, 민사사건이나 형사사건은 아주 많이 해본 임상 경험이 있어서 잘할지 몰라도 행정심판은 변호사들이 별로 경험이 없어요. 사실.
사실은 임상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 변호사들이 물론 행정심판을 할 수는 있는데 임상 경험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건 실력의 문제가 아니고 경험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사는 또 행정심판을 전문적으로 하는 자격사이기 때문에 행정사에게 맡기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예, 행정심판을 할 때는 반드시, 반드시 전문가인 행정사와 상담하시고 수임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행정소송에 가면 당연히 그때는 이제 변호사하고 하셔야 되겠죠. 그러나 어느 것이 더 감경받기가 쉽겠습니까? 행정소송에서 더 감경받기가 쉽겠습니까? 행정소송에서 더 감경받기가 쉽습니다. 물어나 마나죠. 행정심판에서 더 감경받기가 쉽습니다. 절차는 자꾸 진행되면 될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전반적으로 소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7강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고 또 8강 시간에 또 다른 제목을 가지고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 7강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